서울의 또 다른 가맹점인데요. 이곳에 정 대표에게 은인과도 같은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사장님. <laughs>
어서 오세요.
잘 지내셨어요?
네.
정 대표를 환하게 맞이해주는 점주님, 어떤 인연일까요?
아, 아까 홍보, 홍보한 거.
아니, 우리 신랑 말 맞잖아.
예.
어쨌든 이거 해갖고 좋은 일이 많았죠.
예.
저
땅이 어디랬죠? 땅 어디 사셨다 그랬지?
집, 강화, 땅도 사고 집도 사고.
저기, 저기 강화? 강화? 그 부모님 댁 그 집을 산 거죠?
예, 예. 예.
어,
엄마가 이제 엄마 저기 하니까 제가 아들 역할 한 거죠.
예. 농, 예.
나머지 하는 거.
어제 올해는 고구, 생각 올해 고구마 얘기를 <laughs> 고구마가 안 오길래 땅 산 얘기가.
정 대표의 부대찌개 맛에 반해서 체인점 계획이 없던 정 대표를 일 년 동안 졸라서 일 호 가맹점을 냈다는 조순자 씨.
전화.
손님으로 자주 오셨는데 그게 연이 돼서 오히려 저를 많이 이렇게 자극도 시켜주시고 그렇게 하면서 처음 가맹점을 할 수 있는 용기도 주시고 해갖고 그렇게 저랑 연이 된 저희 일 호 <laughs> 점주님이십니다.
저는 식당을 안 해봤는데 이거만큼은 해보고 싶은데 막 제가 졸랐을 거예요. 그죠?
네.
그래서 이 가게를 저를 주세요. 그랬어요. 그죠? 그 가게를.
네. 본점을 달라고 그래.
본점을 달라 그랬어요.
처음에는 제가 체인 가맹점 안 한다 그러니까 본점을 나한테 팔라고 그러셔서 아니 나는 본점 안 판다고
안 한다니까. 예. 응. 그랬더니 본점은 나중에는 이제 막 졸랐더니 그제서 그만 한번 해보시라고.
이렇게 넘어가는 게 있어요. 그러니까 그게 계속 로테이션으로 틀어지잖아요.
조순자 씨는 정 대표가 모르는 사이 부대찌개 가게에 관한 책을 출판할 정도로 부대찌개 마니아인데요.
그러니까 계속 한 컷 한 컷이 계속 나오고. 아시는 분들이 사인 좀 해서 달라고 하시네요. 책 사인 좀 해주세요.
그야말로 부대찌개 가게 사장이자 정 대표 부대찌개의 열혈 팬입니다.
배부름의 즐거움.
킹콩부대찌개.